안녕하세요. 어이야, 빵대입니다. 와, 지금 비 엄청 옵니다. 비 소리 나나요? 와, 와. 아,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익산은 아직까지 피해가 없어요. 그, 딱 한번 그 어떤 멍청한 놈이 그 저쪽 촌구석 사는 데 있는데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써놨는데 멍청한 놈이 들어가가지고, 어, 그 사람 말고는 뭐 그 차 뭐 빠, 차 한물진 그, 그 사, 가 말고는 아직까지 피해가 없었어요. 익산 비가 계속 온 게 아니고, 어, 왔다 놨다 왔다 놨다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피해가 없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계속 올 것 같은데 이게. 에, 아직까지는, 어, 익산은 좀, 어, 피해가 없었는데 좀 불안하네요. 이렇게 오늘, 어, 엊그저께 한번 하루 종일 온 거 말고는 그렇게까지 많이는 안 왔는데 오늘은 좀 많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막, 오, 이거 봐, 오, 벼락까지 벼락 치는 거 봤죠, 금방. 어우. 어, 자, 여러분들도, 어, 조심하시고, 홍수 피해 조심하시고, 아, 오, 천둥번개 치네요. 어우. 원래 제가 아홉 시 정도면 거의 자거든요, 원래. 근데 요 근래, 어, 조금 생각이 많아가지고, 어, 좀 늦게 자는데 거의 아홉 시면 자요, 보통. 그, 어, 아시죠? 어, 일찍 자는 거 제가 참고만 해주시고요. 어, 근데, 어, 비 소리 나가지고, 어, 이렇게 깼는데, 아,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, 지금. 바람까지도 불고. 음, 저, 저쪽도 이렇게 불 켜져 있네요. 그, 비 오니까 그런가? 어우, 뭐. 어, 저기 차 댕기죠? 오, 무섭습니다, 여러분. 음, 피해, 어, 조심하시고요. 음, 우리도 당할 수 있어요, 여러분. 우리도 진짜 이거, 이것 봐요. 오, 너무 무섭습니다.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. 조심하시고, 어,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빵대 먹방, 빵대 맛집 투어는 계속됩니다. 어, 오늘 열, 열두 시 넘었나요? 어, 오늘도 맛있는, 어, 음식, 어, 맛집 투어로 갈 거예요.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빵대, 어, 익산, 어, 지금 비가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분다는 점, 어, 어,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또 자주자주 속보 전해드리겠습니다. 어우, 너무 무섭습니다. 태풍도 치고 일단 들어가겠습니다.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조심하세요 여러분들도.